상 프로축구연맹 사무총장님 좀 앞으로 나오실랍니까? 이쪽으로 좀 앞으로 나오세요.
시간 빼주세요.
네.
어제 그 토트넘의 손흥민 그 이 출전해가지고 풀럼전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한 거 보셨어요?
네, 맞습니다.
보셨어요?
예.
손흥민이 한 골 한 도움 기분 좋았죠.
예. 예.
요즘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황희찬 정말 유럽 리그에 뛰는 선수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축구에 대해서 팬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까? 어, 특히 손흥민을 보면은 정말 존경스럽던데 그 캡틴으로서 리더십이라든가 경기력이라든가 인성이라든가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감동을 줘요. 그래서 나는 그 손흥민을 보면서 참 우리 정치인들이 참 많이 배워야 되겠다. 팀플레이를 강조하고 격조를 지키는 걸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축구 영향력이 이렇게 크다는 것이죠. 동의하시죠?
네.
그런데 지난 유월 달에 프로축구 울산 현대 선수들이 다른 팀에서 뛰고 있는 태국 선수 어, 대표 선수들을 언급하면서 인종비하적 표현을 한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음. 어, 프로축구 연맹이 지난 유월 달 상벌위원회를 열고 그 사건 관련 선수 세 사람에게 한 경기 출장 정지, 제재금 천오백만 원, 또 구단에게 제재금 삼천만 원을 부과하는 징계 결정을 내렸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프로축구 연맹 상벌 규정을 보면은 인종차별적 언동에 대해서는 선수에게 열 경기 이상의 출장 정지, 천만 원 이상의 제재금 부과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상벌 규정에 비해서 이렇게 지금 징계는 너무 가벼운 거 아니에요?
그 상벌 규정상 나와 있는 그 징계 항목들을 예, 병가하는 건 아니고 그 상벌위원회에서 이제 판단한 내용을 근거로 내린 건데요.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예, 국민적 눈높이에 좀 부족한 점이 있지만 거의 상벌위원회에서 좀 자율성을 가지고 독립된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건요.
예,
이 징계가 가볍다고 여겨지는 이유 중 하나는 프로축구연맹 회장이 울산 현대 구단주죠.
그렇습니다.
구단주가 자기 선수들을 징계를 한다? 이것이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습니까?
음, 총재가 어, 지금 상벌위원회는 그 연맹 사무국이나 총재와 별도로 독립된 기구로 운영되기 때문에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물론 그렇죠. 그 문제는 프로축구 연맹 회장이 울산 현대 구단주라는 거죠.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어, 징계가 너무 가볍다. 그 영향을 줬을 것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 문제가 프로축구 연맹의 징계를 울산 현대 구단이 바로 다음날 이렇게 징계 회의 열하고 결정을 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아주 빨리 한 것 같이 보이지만은 여기가 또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냐? 프로축구연맹의 상급단체는 대한축구협회죠.
예.
대한축구협회가 그 소속 단체의 징계사항을 관장하죠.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이제 소속단체 징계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이것을 조사 감독할 수 있고 이의제기가 있을 때 재심을 진행할 수 있는 권한도 가지고 있는데 이게 프로축구연맹이 징계를 하루 만에 집행하다 보니까 상급단체인 축구협회의 조사 재심의권 또 관련자들의 이의제기권을 어찌 보면 무력화시킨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 어쨌든 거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솜방망이 셀프 징계에 졸속 집행으로 본인 구단의 선수를 보호했다는 의혹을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정관 및 징계 규정의 개정도 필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검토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구단 선수들의 사후 대응을 보면은 뭘 잘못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연맹의 진지한 접근이 필요한데 차별행위의 심각성과 금지행위의 유형을 공유하는 정기 교육 반드시 필요하다. 또 재발 방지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정해서 배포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문체부 체육국장님 나와 계시죠? 네. 이천이십일 년에 그 제일 차 문화 다양성 보호 및 증진 기본계획 이거 수립했죠? 아, 대답만 해요. 기본계획이 설치, 지금 설정하고 있는 추진 전략과 세부 과제에 입각해서 체육계에서도 문화적 다양성을 해치는 차별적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부 정책을 수립해서 여기 계신 문체위원들께 다 보고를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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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일 분 더, 더 드리겠습니다. 유종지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